존경하는 조합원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일 제삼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에서 재임의 선택을 받아 제십오 대 진부농협 조합장직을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드려야 하나 화상으로 인사드리는 점 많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진부농협의 주인이시고 존재 이유 그 자체이신 위대한 조합원님, 근본 조합장 선거에 모든 조합원님의 힘찬 격려와 성원에 힘입어 재임의 임무를 주신 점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 이주한은 지난 사 년 조합원님 및 이용고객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뛰었습니다. 지난 사 년 하루하루가 보람되었습니다. 진부농협의 미래를 위해 일할 수 있어서였습니다. 하나로마트에서 베이커리, 짝짐을 위한 산지 유통센터, 감자 선별장, 대파 기계화 시설, 자재 판매장, 농기계 수리센터 확장, 주유소에서 세차장까지 여러분을 위한 편의시설을 통합적으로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신용사업의 확대에 이어 여성조합원 복지사업 강화, 장학사업과 원로조합원님 지원 확대 등 조합원님의 복지 향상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시행하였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주인의식과 공동체의식을 앞세운 모든 조합원님과 이용고객의 열정적인 참여 덕분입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기반을 토대로 운영의 묘를 잘 살려 우리 농협사업 전반에 적극적인 생각과 진취적인 자세로 전 조합원님과 이용고객이 공감하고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협동과 혁신을 바탕으로 최고의 가치 창출을 위한 사명감과 조합원 및 이용고객의 가치 상승과 상호 협력에 이은 발전적인 비전을 갖고 투명하고 윤리적인 경영과 올바른 가치관으로 함께 가야 할 목표를 설정하여 보다 나은 진부농협이 운영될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하는 모습 잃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언제나 여러분을 위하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삼월을 뒤로하고 한 해의 농사철 중 가장 바쁜 사월을 맞이하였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땀방울이 좋은 결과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기원드립니다.